<laughs> 여기가 어디게요? 낯설죠? <laughs> 콰이강의 다리라고 하는 유명한 영화 보셨나요? 네, 그 콰이강이에요. 네, 방콕에서는 한 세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깐짜나부리라는 곳에 있는 뗏목 방갈로에 와 있어요. <laughs> 지금 비가 조금 내리고 있는데요. 아, 숨을 이렇게 들이마실 때마다 뭐 이렇게 비타민씨를 막 이렇게 하나 가득 먹는 느낌이 들어요. 그만큼 여기 있으니까는 어, 건강해지고 힐링되는 느낌이 제대로 드는데요. 여행이라는 게 그래요. 그러니까 와, 이런 곳이 다 있었어? 와, 내가 이런 아침을 다 맞이할 수 있어? 네, 그런 순간들 때문에 여행을 하나 봐요. 여러분, 우리는 평생 살면서 이런 순간들은 몇 번씩은 꼭 올 거예요. 그런 순간들을 기다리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또 하루 살자고요. 네, 이미 완벽한 일요일입니다. 여러분, 좋은 일요일 되세요. <laughs>